자, 2020학년도 수능 완성 실전 4회 23번 문제인데 어렵게 보이게 나온 문제인데 여태까지 되게 기출이든 아니면은 연계교재든 여러 번 나왔던 주제예요. 그래가지고 공부를 충실히 했다면은 여기서 쓰이는 개념들에 대해서는 좀 적당히 알고 문제를 풀 수가 있어. 이 표에 대해서만 이해를 했어도 뭐라고 하지? 이 EBS가 미는 거를 계속 밀어요. 요거 작년 수특에서도 나왔던 표거든. 보면은 이 문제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어찌됐건 근데 모른다고 가정하고 이걸 설명해야 되니까 이 문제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일단 이 개념부터 알아야 됩니다. 이게 지금 독점에, 아니, 독점이 아니지. 과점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과점. 과점. 소수의 기업입니다. 얘네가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윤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 모습을 갖춰야 돼요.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느냐? 독점과 가까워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바로 얘들의 담합이 철저하게 이루어져 가지고 하나의 기업처럼 움직일수록 얘네가 가져가는 이득이 높아요. 그게 뒤에 지문의 뒤에 나와 있는 그림에 담합시 이윤에 대해서 나오는데 그 담합시 A의 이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바로 이 이윤을 극대화하는 독점과 가깝게 담합했을 경우에 높은 이윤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은 기본적으로 그건 있어요. 지금 이게 1회 이루어지는 게임이라는 건 알아야 돼요. 1회 이루어지는 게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 번의 의사결정에서 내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내 이윤을 어쨌건 간에 기업은 자기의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존재하니까 이 한 번의 게임에서는 뒤통수로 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여러 번 반복이 보장된다면 이러한 담합의 형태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요거에 대해서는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제 해볼까요? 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이겁니다. A가 높은 가격 전략을 선택했다고 해봐요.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B도 높은 가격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B는 A의 뒤통수를 치고 낮은 가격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이때의 보수는 A 80, B 80이에요. 이 아래의 경우는 A 30, B 140이에요. 뒤통수를 쳐가지고 B의 이윤이 엄청나게 늘었고 A는 쪽박 쳤네요. 만약에 A가 낮은 가격을 선택했다고 했을 때 B는 멍청이처럼 A를 믿어서 높은 가격을 계속 유지했어요. 그리고 B도 A랑 똑같이 생각해가지고 대가리를 굴려서 B도 낮은 가격을 선택했어요. 이때 A는 140, B는 30원. 그리고 이때 A는 50원, B는 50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읽어보면 높은 가격과 낮은 가격 전략을 사용할 수가 있다. 각 기업, 일단 A 기업 입장에서 높은 가격 전략, 낮은 가격 전략을 사용했을 때 B 기업의 행동에 따른 이 보수의 변화를 지금 일단 다 적어본 겁니다. 그래서 이 표의 140, 30은 A가 낮은 가격, B가 높은 가격, 바로 여기죠. 여기. 이때 A는 140, B는 30의 이윤을 얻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제 이해를 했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자, 각 기업이 서로 협조하지 않는다면 이에요. 협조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서로 협조하기로 약속한 게 아니라 자기들 이득을 위해서 움직일 경우를 가정을 한 겁니다. B가 어떤 전략을 선택하던지 간에 A는 낮은 가격을 선택을 해야, 응?
A가 높은 가격을 선택했을 때 B 높, B 낮의 경우 A의 보수는 80, 30인데 A는 전략을 낮음으로 바꾸는 것만으로 80, 30인 보수를 B의 전략에 따라 80, 30인 보수를 140, 50으로 늘릴 수가 있어요. 무조건 그러면 낮은 가격으로 뒤통수를 쳐야겠네. 비싸게 팔자 해놓고 뒤로 싸게 파는 겁니다. 약속을 어기고. 왜냐하면 그게 무조건 이득이 B가 높은 전략을 선택하든 B가 낮은 전략을 선택하든 A의 보수는 80에서 140, 30에서 50으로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건 지금 대칭이죠. B로 전략을 바꿔도 이걸 B로 이걸 A로 바꿔도 똑같은 모습이 나타납니다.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어디냐? 이 균형인 거예요. 서로 낮은 가격을 선택하게 되는 게 바로 균형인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상대방이 어떤 전략을 선택하든 낮은 가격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 높은 가격 전략을 선택하는 것보다 각 기업의 이윤을 높여주기 때문이다 인 거예요. 상대방이 모든 전략을 생각을 해둔 상태에서 내 전략을 짠 겁니다. 그러니까 낮은 가격을 선택하는 것이 이득이 더 높은 거죠. 그리고 이 보기에서 보시면은 이 내시 균형, 여기도 비협조적 게임 상황에서 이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상대의 전략이 이런 식으로 높은 가격, 낮은 가격으로 할 것이다 라고 주어진 상황에서 내 보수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내시 전략이라고 하는데, 우월 전략 읽어봅시다. 내시 전략의 특별한 경우로 상대가 어떠한 전략을 선택하는지와 관계없이 자신의 보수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말한다. 여기에서 B가 높음 낮음을 선택하든지 상관없이 A의 보수를 극대화하는 전략은 뭐예요? A가 낮음, 이걸 B로 바꿔가지고 새로 작성해봐도 B도 낮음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A와 B의 입장에서는 낮은 가격을 선택하는 것이 우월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참가자 모두에게 우월 전략이 존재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것은 내시 균형이고 우월 전략 균형이 성립하는 겁니다. 이때의 균형은 내시 균형, 우월 전략 균형인 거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도 되는데, 사실은 이 밑줄 그은 부분에서 이미 그 단서는 나와 있어요. 여기에서 낮은 가격 전략을 선택하는 게 기업의 이윤을 높여주는 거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요것이 어디에 연결이 되냐면은 자신의 상대가 어떠한 전략을 선택하는지와 관계없이 자신의 보수를 극대화하는 전략. 요거랑 요 밑줄 그은 거랑 똑같은 말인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했으면은 이제 문제로 들어가 보면 돼요. 선지로. 1번을 볼까? 근데 여기에서도 결국은 낮은 가격, 낮은 가격, 그리고 추측 변이, 높은 가격에 대해서 뭐 우월 전략, 요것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주셔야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읽으면서 단어가 추측 변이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추측 변이 먼저 이 3번 선지 먼저 판별을 했어요. 보면 추측 변이가 0이라는 말은 뭐예요? 각 기업은 자신의 가격을 변화시키더라도 상대 기업이 현재의 가격을 유지할 것? 이게 뭐예요? 상대의 전략이 주어진 것으로 받아들인다라는 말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아니다, 그 정도만 보고 이 정도만 직관적으로 보고 판단하고 넘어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적절하지 않은 거 찾는 문제고, 그리고 1번부터 볼까요? 기역은 기업 A 모두가 모두 낮은 가격 전략을 선택하. 이건 뭐라 그랬죠? 내시 균형이고 둘 다 이게 더 이득이 높으니까 바꾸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함으로 이 균형은 이는 내시 균형이다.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2번 볼게요. 기역이 성립하는 이유는 각 기업의 상대방의 전략과 상관없이 낮은 가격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 자신의 이윤을 이렇게 극대화하는 전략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4번 볼까요? 기업보다 기업 A, B가 모두 높은 가격 전략을 선택할 때 각 기업이 이윤이 증가함으로 두 기업이 모두 높은 가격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 우월 전략 균형이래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기역 둘 다 낮은 가격을 선택하는 균형이 내시 균형이고 이것이 우월 전략이고 우월 전략 균형이다라고 말했는데 높은 가격이 우월 전략 균형이다라고 해버렸네요. 그러니까 요건 틀린 말이죠. 근데 사실 선제 판단은 이렇게 1번, 4번이 배치가 돼요. 잘 읽어보면은 1번, 4번이 모순되는 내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낮은 가격 전략이 내시 균형이다. 높은 가격 전략이 우월 전략 균형이다라고 하는데 이 우월 전략 균형이 유일한 내시 균형이라고 하니까 우월 전략 균형도 내시 균형인 거죠. 높은 가격이 내시 균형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낮은 가격 내시 균형, 높은 가격 내시 균형. 그러니까 이 둘이 상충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선택해주면 되는 거긴 한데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파악을 했으면 좋겠지만은 그러지 못한 거를 가정을 하고 찍고 있는 거니까 5번까지 봅시다.
기업 A와 B가 협조하여 80씩의 이윤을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협조하지 않고 50씩의 이윤만을 얻는 기업이 균형인 이유는 기업 모두에게 우월 전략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이 우월 전략이 뭐예요? 낮은 가격을 선택하는 것이 우월 전략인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뒤에 그래프 설명을 살짝만 하자면은, 그래서 이 파란색으로 박스친 요 경우를 이야기를 한 거예요. 과점 소수의 기업의 경우에 한 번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뒤통수를 쳐가지고 이득이 높다면 뒤통수를 칠 만한 건덕지가 충분히 있을 경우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잠깐만, 이거 하나만 그림 하나만 따고 가자. 이건 지문 강의를 하게 되면은 거기서 사실은 해야 되는 거긴 한데 여기서 이야기를 좀 합시다. 이거는 흐름상 여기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자, 이거 밀게요. 이제 필기했던 거. 자, 한 번의 게임에서 뒤통수를 칠 경우에, 한 번의 게임에서 뒤통수를 치게 될 경우에 요런 이득까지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A가 얻는 이 140이라는 이윤이 뭐냐면, 아까 이야기했던 A가 낮은 가격 그리고 B가 높은 가격을 병신처럼 유지했을 때인 겁니다. 그리고 이 50이라는 가격은 뭐예요? A, not, B, not 둘 다 똑똑하게 생각해가지고 낮은 가격을 선택을 했을 때예요. 그런데 이게 있죠. 만약에 한 번이 아니라 얘네가 1년, 5년, 10년, 20년 동안 서로 시장을 지배할 것이라는 믿음이 공고하게 갖춰져 있는 기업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이 아니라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서로 이렇게 얼굴 마주보고 시장을 지배할 사람들이라는 걸, 지배할 기업들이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한번 뒤통수를 친 게 나중 되면은 점점 더 큰 손해로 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의 게임에서는 A랑 B 둘 다 낮은 가격을 선택해가지고 50, 50이라는 이득을 얻었죠. 하지만 이 두 기업 모두 알아요. 둘 다 높은 가격을 유지하면 독점 기업과 같은 형태가 갖춰지면서 이득이 80, 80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걸요. 그리고 요 요 라인, 요것이 바로 담합시 갖게 되는 A 높, B 높이라는 녀석인데, 요것은 니들이 담합을 배신하지 않고 해야 할 요인이 충분할 경우 뭐예요? 반복, 선택이 계속 반복될 경우에 관계가 유지되고 선택이 반복된다는 것이 충분하게 전제됐을 경우에 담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서로 다 이득을 얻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요것이 제가 말한 독점에 가까운 이득점인 거예요. 이게 더 이득이 높은데 이건 뭐죠 선생님? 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일시적으로 이런 이득을 140이라는 이득을 가져갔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평생 50을 넘는 이득을 가져갈 수 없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낮은 가격을 선택했을 때 무조건 요쪽으로 균형이 가게 되는 거죠. 서로 신뢰를 잃어버리게 됐으니까. 상대방이 한 번 더 믿고 넌 낮은 가격 유지할지 모르지만 나는 높은 가격을 선택해가지고 한 번 더 뒤통수를 맞을 수도 있지만 믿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담합을 시도해 볼 거야 라는 말을 하기가 뭐하죠. 이미 뒤통수를 맞았으니까. 이 정도 했으면 이해됐나? 문제 하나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는데 이해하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